15. 생명의 강과 함께 흐르기. 필멸의 자아 혹은 많은 사람이 인간 에고라고 부르는 것의 본질에 대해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필멸의 자아에 대해 이해해야 할 가장 중요한 점은 필멸의 자아가 불가능한 탐구에 몰두해 있다는 것입니다. 필멸의 자아는 이원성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이런 탐구는 불가능합니다. 필멸의 자아에게는 절대 해결될 수 없는 갈등과 모순이 내재하고 있습니다. 필멸의 자아는 의식하는 자아가 더 이상 결정을 하지 않겠다는 결정을 했을 때 탄생했습니다. 이 결정에 있어서 진정한 문제는 의식하는 자아가 자신의 진정한 정체성, 자신의 참된 본성을 부정했다는 점입니다. 의식하는 자아는 자신이 신과 함께하는 공동 창조자임을 부정했고 자신이 본질적으로 신의 눈에 가치 있는 존재로 받아들여진다는 사실을 부정했습니다. 의식하는 자아는 자신이 신과 분리되어 있으며 과거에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신에게 다시 돌아올 자격이 없다는 이원적인 거짓말을 받아들였습니다. 사실상 여러분은 저급한 정체감을 받아들임으로써 단지 일시적으로 무결한 관념과 분리되었을 뿐 언제든지 그 순수한 비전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럴 자격이 없다는 생각을 받아들였을 때 의식하는 자아는 스스로 작은 새장 속으로 물러나 버렸습니다. 하지만 의식하는 자아는 의식하는 상태에서 완전히 물러날 수는 없습니다. 의식하는 자아는 결정하는 것에서는 물러날 수 있지만 의식적인 경험을 하는 것에서는 물러날 수 없습니다. 의식하는 자아는 결정하는 것을 멈출 수는 있지만 결정을 하거나 하지 않는 것에서 오는 결과를 경험하지 않겠다는 선택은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기의식은 의지보다 우선하기 때문입니다. 의식하는 자아가 거의 의식을 하지 못할 정도로 자신을 무감각하게 만들 수는 있지만 의식하는 것을 완전히 멈추겠다는 선택은 할 수 없습니다. 의식하는 자아는 온전함을 향한 갈망, 신의 나라로 돌아가려는 갈망, 다시 생명의 강과 함께 흐르며 풍요로운 삶을 경험하려는 갈망을 결코 완전히 잃어버릴 수 없습니다. 이것은 결코 꺼버릴 수 없는 일종의 안전장치입니다. 의식하는 자아는 무엇을 하든 언제나 온전함을 향한 열망, 더 이상의 것을 향한 내재된 열망을 지니고 있습니다.
필멸의 자아가 태어났을 때 의식하는 자아는 자신의 I am 현존을 더 이상 직접 경험할 수 없게 되었으며 이로 인해 생긴 빈 공간을 채우려고 했습니다. 필멸의 자아는 우주적 그리스도 마음속에 저장된 진정한 정체성인 I am 현존을 대체할 자격이 있는 존재로 자신을 내세우려는 탐구에 항상 몰두해 왔습니다. 하지만 온전함을 이루려는 내면의 탐구는 오직 여러분이 I am 현존과의 하나됨을 이루고 그 상태에서 신의 빛을 여러분의 하위체를 통해 방출하는 것을 통해서만 성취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됨은 오직 여러분이 신과 대면하고 자신이 신과 하나 될 자격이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인식할 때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의식하는 자아는 단지 자신이 자격이 있다는 것을 망각했을 뿐입니다. 여러분은 신의 확장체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본질적으로 신과 하나 될 자격이 있다는 영원한 진리를 인식하면 다시 온전해질 수 있습니다. 진실로 여러분은 신과 분리된 적이 결코 없으며 자격을 잃은 적도 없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필멸의 자아는 신이 창조하지 않았으므로 신이 보기에 자격이 있었던 적도 없고 앞으로도 없을 것입니다. 의식하는 자아는 우주적 그리스도 마음 안에 있는 무결한 관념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이미 자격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것은 물질 영역에서 뭔가를 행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받아들이는 문제입니다. 필멸의 자아는 본래 이런 자격을 가지고 있지 않으므로 결코 자격을 얻을 수 없습니다. 우주적인 그리스도 마음에는 필멸의 자아에 대한 무결한 관념이 없으며 따라서 이 자아는 돌아갈 수 있는 곳이 없고 실체도 없습니다. 필멸의 자아는 자신이 자격이 있다는 거짓된 감각, 즉 자격 있는 존재로서의 이미지를 구축하려고 계속 애쓰며 이 모든 외적인 조건 때문에 자신이 신의 눈에 받아들여질 수 있다고 믿는 지점까지 이것을 쌓아 올립니다. 필멸의 자아는 외적인 것들을 행함으로써 신이 자신을 신의 나라로 들여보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필멸의 자아는 분리의 환영에서 태어났습니다. 따라서 필멸의 자아는 신과 하나라는 환영을 창조하기 위해 분리의식을 사용합니다. 당연히 분리에서 나온 것은 결코 하나됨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필멸의 자아는 황금 송아지, 즉 신의 눈에 좋아 보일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 애쓰며 이것을 구축하는데 이 세상의 것들을 사용합니다. 필멸의 자아는 이원성 의식으로 만든 것들을 충분히 더해가면 그것들이 가치 있게 되고 하늘나라에 닿는 탑이 세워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영을 아무리 많이 더해도 하나가 될 수 없는 것처럼 그것들은 신과 하나가 될 수 없습니다.
필멸의 자아라는 감옥에서 벗어날 수 있는 핵심적인 열쇠는 이것입니다. 즉, 의식하는 자아가 신과의 하나됨을 받아들임으로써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필멸의 자아는 절대 그렇게 될 수 없습니다. 필멸의 자아는 자신이 만든 우상인 멀리 있는 신을 기쁘게 하려고 합니다. 의식하는 자아는 단지 이 황금 송아지를 둘러싸고 춤추는 것을 멈추고 자기 초월의 산인 신의 산에 오르면 됩니다. 필멸의 자아가 가진 기본적인 사고틀은 위협을 느끼는 것입니다. 필멸의 자아는 안도감을 주는 가치와 권위에 대한 환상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기 때문에 늘 위협을 느낍니다. 필멸의 자아는 의식하는 자아가 이 환영을 믿도록 확신시킬 수만 있다면 자신이 통제권을 얻고 살아남을 것이라고 느낍니다. 여러분이 이런 환영과 여러분 자신을 분리한다면 에너지가 공급되지 않아 자신이 죽게 된다는 것을 필멸의 자아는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영을 유지하는 것은 말 그대로 필멸의 자아에게는 삶과 죽음의 문제입니다. 필멸의 자아에게는 불행하게도 물질 세계의 모든 것이 끊임없이 이 환영, 이 거짓된 안정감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필멸의 자아에 대한 기본적인 딜레마를 이해하려면 다음 사항들을 숙고해야 합니다. 창조주는 끊임없이 자신을 초월하고 있습니다. 창조주는 끊임없이 더 이상이 되는 생명의 강입니다. 이원성 의식은 신과 분리되어 있으며 생명의 강에 속하지 않습니다. 이원성 의식과 필멸의 자아는 신이 끊임없이 자신을 초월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필멸의 자아는 신의 존재를 직접 경험할 수 없습니다. 필멸의 자아는 신에 대한 정신적 이미지를 만들어내야만 신을 알 수 있습니다. 필멸의 자아는 신이 완벽하다고 믿고 있으며 완벽한 것은 변할 수 없거나 변할 필요가 없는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필멸의 자아는 신이 고정적이라고 믿으며 변하지 않는 신에 대한 이미지를 만들려고 합니다. 이 이미지는 필연적으로 신에 대해 제한된 관점을 가지게 하는 우상이 됩니다. 신은 여러분에게 자유의지를 주었으므로 여러분은 신에 대한 우상을 가질 권리가 있습니다. 이런 변하지 않는 이미지는 자동으로 여러분을 생명의 강 밖으로 벗어나게 하며 여러분이 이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한 아버지의 왕국을 물려받을 수 없으며 풍요로운 삶도 누릴 수 없습니다.
신은 여러분을 조건 없이 사랑하므로 여러분이 신의 풍요를 영원히 누리지 못하게 되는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신은 여러분이 신과 분리되어 있다는 환영을 깨트리는 방식으로 물질 우주를 설계했습니다. 물질 우주의 모든 측면은 필멸의 자아가 만든 이원성 환영에 이의를 제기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원적인 세계관에 대한 주요 도전은 이원성 의식 그 자체에서 비롯됩니다. 이 의식 상태는 서로 상쇄하려는 두 개의 상반되는 것에 토대를 두고 있습니다. 필멸의 자아가 어느 한쪽의 상대적인 극단에 지나치게 치우치면 필연적으로 그 세계관은 반대 극단에 도전을 받게 됩니다. 다시 말하지만 지성으로 파악할 수 없어도 가슴으로는 파악할 수 있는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 의식하는 자아가 자신을 생명의 강과 하나라고 여길 때 여러분은 신이 겉으로 보이는 것들 배후에 존재하는 궁극적인 실제임을 절대적으로 확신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머니 빛이 어떤 형태이든 취할 수 있지만 무결한 관념을 표현하는 형태들만 실제함을 알고 있습니다. 불완전한 형태는 오직 일시적으로만 존재할 수 있고 여러분에게 실제적인 힘을 미칠 수 없습니다. 그것들은 환상에 기반하고 있으므로 이 환상을 실제로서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여러분에게 결코 영향을 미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이 세상의 지배자는 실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 세상의 지배자는 여러분에게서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합니다. 신의 실제 안에 있으면 신과 대립하는 것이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음을 알게 되고 어떤 것도 신의 실제와 대립할 수 없다는 것을 압니다. 오로지 신만이 궁극적인 실체를 지니고 있으며 신 안에는 어떤 분열도 어떤 모순도 없습니다. 선악의 지식인 이원성 의식을 가지게 되면 여러분은 신의 존재와 신의 실체를 직접 경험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모든 것이 선과 악처럼 두 가지 상반되는 것에 의해 정의되는 세계인 거울의 집으로 들어갑니다. 필멸의 자아는 생명의 강에서 분리되며 탄생했고 본질적으로 선과 악이 실재한다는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필멸의 자아는 선과 악 둘 다 실재하지만 둘 중 하나를 파괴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상대적인 선이 실재한다고 믿는다면 필연적으로 상대적인 악이 실재한다고 믿게 될 것입니다. 신에 대한 우상을 만들면 필연적으로 상대적 신에 대립되는 이미지인 악마도 만들어야 합니다. 이원성의 세계에는 반대되는 것 없이는 어떤 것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신에 대한 상대적인 이미지가 실재한다고 믿는다면 악마 역시 실재한다고 믿게 될 것입니다. 악마도 신처럼 실재하며 선처럼 악도 실재한다고 믿게 됩니다.
어떤 의미에서 보면 상대적인 악이 상대적인 선만큼 실재하는 것이 사실이지만 이원성 의식에서 벗어나면 오로지 신만이 실재하며 신의 절대적인 선에 미치지 못하는 것은 모두 현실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악은 객관적으로 존재하지 않고 이원성 의식에 갇힌 자기의식을 지닌 존재의 마음속에만 존재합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힘을 제공할 때에만, 즉 여러분이 자신의 세계관 속에서 실체를 부여할 때만 여러분을 지배할 힘을 가지게 됩니다. 그 결과를 살펴보세요. 이원성의 세계에 발을 디디면 자동으로 자신이 믿는 모든 것들에 대한 위협에 직면하게 됩니다. 모든 것에는 반대되는 것들이 존재하므로 이것은 불가피한 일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개념이나 신념 체계를 정의할 때 반대되는 극성이 생겨나지 않는 경우는 불가능합니다. 어떤 것을 선이라고 정의하는 순간 악으로 보이는 반대 극성이 존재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상반되는 것들이 모두 실재한다고 믿기 때문에 무언가가 여러분의 세계관과 대립하거나 여러분의 세계관을 파괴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악마가 실재하며 여러분을 위협할 힘을 가졌다고 믿기 때문에 여러분의 세계관과 반대되는 모든 것의 위협을 느낍니다. 필멸의 자아가 끊임없이 위협을 받고 있다고 느끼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며 많은 종교인이 악마의 위협을 느끼는 이유가 이것입니다.